오랜만에 음, 영상을 찍습니다. 영상을 찍는 이유는 음, 너무나 나라가 시끄럽고 또 우리가 음, 주변에서 너무나 엄청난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어서 요즘에 제가 어, 일 년 넘게 기도를 음, 가정일로 인해서 하나님 기도하게 해주셔서 기도를 하는데 저에게 이상한 일이 일어났어요. 교회 가서 기도를 하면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둥글게 모여서 기도를 하는데 저는 내가 너무 죄인이라고 이렇게 느끼, 느껴지고 영으로 제가 너무 죄인이어서 그들 속에 합류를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맨 뒤에서 이렇게 기도를 하는데 기도를 하면 그냥 저절로 세면 바닥에 무릎이 꿇어지는 거예요. 사실 저는 무릎을 꿇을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아니에요. 다리, 양쪽 다리가 지금 이렇게 좌골신경통이 눌려가지고 많이 아파요. 아프고 저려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음, 심한 경우에는 맨발을 벗고라도 무릎을 꿇어서 나의 안에 있는 영이 나를 그렇게 내 몸을 시키더라고요. 그래서 늘 엎드려서 기도하고 다리가 저리면 또 일어났다 앉았다 섰다 계속 그런 식으로 기도 시간을 보내고 집에서도 기도할 때는 이렇게 하나님의 영이 임하면 무릎을 꿇고 기도하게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그게 나중에 알고 보니까 제가 방언으로 기도를 많이 했거든요. 그게 다 회개였어요. 근데 손짓 발짓 이렇게 하는 거 보면 다 회개였어요. 그런데 내가 우리가 얼마나 회개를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해야 되는지 이제 그 기나긴 시간이 지나고 나서 알게 됐어요. 그 예언자들이 얘기할 때 그것들도 감춰졌던 것 같아요. 그 전에 이렇게 어떤 분이 정말로 기도를 많이 하는 분인데 한국 하늘을 보면은 하늘이 까맣대요. 저 위에서 내려다보면. 그리고 북한은 이렇게 곤영이 빛이 이렇게 몇 개씩 보이는데 우리나라는 아주 어둡고 그렇대요. 그래서 한국이 세계에서 가장 큰 교회가 제일 많고 새벽 기도도 있고 가장 교회가 많고 기도가 많, 기도를 많이 하는 나라인데 어떻게 저렇게 하늘이 어두울까 그렇게 얘기한 걸 들은 적이 있었어요. 그렇게 사탄의 영이 덮고 있다고. 그래서 그래서 그게 무슨 뜻인지 몰랐어요. 그런데 제가 이번에 기도하면서 알게 된 것은 그거 우리나라는 음, 전 세계에서 음, 사탄의 왕초가 다 우리나라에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나라는 음, 역사가 오천 년이에요.
옛날 우리 많은 환란을 겪고 음, 끊임없이 전쟁이 일어나고 끊임없이 남, 외침을 당했지만 우리나라 역사, 한국 역사, 그 고구려 백제 신라 거슬러 올라가면 오천 년의 역사를 갖고 있다고 하니 단일민족이라고 그러고 단군의 자손이라고 그러고 그러잖아요. 근데 그게 시작부터 그들이 한 일들이 다 우상숭배였거든요. 우리가 예를 조선왕조실록을 보면은 그 연속극에서도 보면 전부 다 여인들이 자기 아들을 왕을 만들려고 세자를 죽이고 암살을 하고 독국을, 독국물을 타고 비법을 써, 쓴다는 게 막 허수아비 만들어 갖고 거기다 부적을 써서 붙이고 쏘고 불 지르고 막 땅 밑에다 숨기고 그러잖아요. 근데 우리가 제 세대에서부터 살아온 이, 삼 대 위는 전부 다 그렇게 살았어요. 전부 다 나무에, 나무만 보면 갖다가 천 묶어놓고 기도하고 돈 묶어놓고 기도하고 물 떠놓고 기도하고 돌 쌓고 지금도 그렇잖아요. 그래 우리나라의 문화재와 유, 이 유적지는 다 우상이에요. 다 좋은 곳은 다 산에 속에 가면 절이나 불교가 이게 다 끌어안고 있잖아요. 우리나라가 지금 기독교 백 년 역사로서 그것을 다 얻기에는 아직까지 너무나 부족하다는 말입니다. 근데 우리 크리스찬들이 자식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음, 그 우리 예수를 믿는데 왜 애들이 정신병자가 나오고 자살을 하고 갑자기 막 이혼들을 하고 갑자기 그 악한 분리의 영이 오고 탐심의 영이 오고 그러겠습니까? 에녹처럼 주님과 동행했다면. 근데 저는 이제 십계명 그에 보면 그게 있거든요. 하나님, 너희는 아버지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삼, 사대까지 한다고 그랬거든요. 다른 신을 하나님 섬기는 게 뭘까요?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는 게 다른 신이잖아요. 그리고 그 여기에서 내가 깜짝 놀란 거예요. 우리가 내 그 우리가 그 사탄의 그 우상들이 집 아, 안에 우리 살아온 역사에 보면은 집안에 무당이 없는 집들이 거의 없었어요. 사촌도 있고 다 있었어요. 근데 그 우리도 뭐 이렇게 멀쩡하게 결혼 생활 잘하던 사람이 신내림이 와갖고 남편 죽고 무당이 된 사람도 있고 그러거든요. 근데 그런 걸 보면 얘는요, 우리가 그런 일 얘기 제일 많이 하잖아요. 우리한테 험한 일 당할 때, 어, 나한테 무슨, 내가 무슨 죄를 져서 이렇게 이런 일을 당하냐고, 내가 뭘 잘못했냐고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하죠. 여러분, 그거 저도 그런 적 있는데요. 빨리 기도를 돌이키십시오.
내 위에 어떤 조상이 어떤 그 죽고 나서 그 조상에게서 나와서 한국 하늘을 덮고 있는 사탄의 세력이 있는지 봐야 됩니다. 그 사탄은 사람한테 들어가기 전에는 힘을 못 써요. 일을 못 해요. 그리고 삼, 사 대까지라는 거는 삼, 사 대까지 내려가지 못하면은 그 사탄의 머리가 타락한 천사잖아요. 그 우두머리가 그를 엄청난 징계를 한답니다. 그러니까 빨리빨리 들어가야 돼요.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삼키면서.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중간에 믿음이 강하게 서 있는 사람한테 못 들어가잖아요. 저같이 막 기도 많이 하는 사람한테 못 들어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혈기를 낼 때 들어오고 내가 상처를 받을 때 그 상처를 통해서 들어온단 말입니다. 근데 이게 계속 한두 마리가 아니잖아요. 수천 마리, 수백 마리가 공중에서 돌고 있는데. 그러니까 가장 어린 아이들한테 들어가기가 제일 쉬운 거예요. 순수하니까. 그러니까 그 아이는 아직 말씀으로 무장도 돼 있지 않고 방치돼 있는, 있으면 그냥 들어가는 거예요. 내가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손자들까지 기도하는 이유가 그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저도 그런 적이 있었어요. 막 어떤 때는 뭐 오늘의 운세도 보고 뭐 토종비결 같은 거 책으로도 보고 신문으로도 보고 막 재미로 봤는데 얼마나 싫어하는지 몰라요. 하나님이 질투의 하나님이잖아요. 이게 이게 내가 응, 몸을 섞지 않을 뿐 않았을 뿐 남의 남자를 힐끔힐끔 본 거란 말이에요. 그래 그것까지 회개해야 돼요. 그리고 저희는 그게 아브라함이 그 어, 롯을 구하고 나서 그 멜기세덱한테 그 어, 전리품을 바칠 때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만날 때 소돔과 고모라를 고모라의 그 롯이 포로로 잡혀갔을 때 구하고 왔을 때 전리품을 택해서 왔을 때 음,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만날 때 레위는 아직 자기 조상의 허리에 있었습니다. 그랬거든요. 레위 조상은 아직 태어나지도 않았는데 하나님이 뭐라 그러냐면 그 허리에 있었다고 그래요. 허리에. 그 무슨 말이에요? 우리는요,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잖아요. 그 믿음의 조상의 전통을 통해서 나도 아, 그 그들이 지은 죄 가운데 나도 같이 있었다는 거예요. 허리에 있었으니까. 다윗도 그 허리를 통해서 나오고 열두 지파 다 그 허리 통해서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지도 못하는 그 사탄의 세력의 공격, 공격을 받기 때문에 최소한 삼, 사 대까지는 그 공중권세 자리 잡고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우리는 그들을 쫓아야 돼요. 우리가 내가 내 말씀도 그러잖아요. 내 눈에 이해가 되는 만큼만 이해를 하려고 그러고, 내가 이거를 돈을 벌어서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그러고, 내가 월급 받아서 하루하루 살아가는데 내가 막 오늘 직장 끊기면 어떡할까 이러잖아요. 하나님은 그렇지 않아요. 내 문제를 내가 내일 모레 그만 무슨 일이 닥쳐서 어떤 일이 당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문제보다 크시기 때문에 그 문제 상황을 하나님 앞에 그대로 올리는 겁니다. 하나님, 지금 제가 이렇습니다. 저 너무 억울합니다. 하나님, 이 문제를 주님이 해결해 주시지 않으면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저는 못합니다 하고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을 때 이 문제가 하나님이 문제를 하시는 거지 내가 그걸 잡고 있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게 바벨탑 사건이 그거잖아요. 공중권세까지 잡고 있는 거기까지 바벨탑을 쌓으면 우리가 다시는 물로 심판을 당하지 않을 거라는 생각을 갖고 거기다 탑을 쌓은 거예요. 근데 그 일 차원, 이 차원 세대가 아닌 사 차원, 오 차원 세대 하나님이 계신 그 나라까지를 우리가 이해하면 전지전능 하나님의 지배를 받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문제를 해결받을 수 있는데, 우린 그걸 하나님께 갖고 가지 못하고 내가 죽고 살고 일을 해서 바벨탑을 쌓아서 다시는 홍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홍수는 안 당하겠죠. 불, 불의 심판이 도로 바뀌는 거죠. 하나님이 그 말을 다 언어를 흐트러버리죠. 그리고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 따먹었을 때 우리는 그 허리에 있었어요. 그래서 원죄와 본죄를 갖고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알지 못하는 세계의 영의 세계를 아는, 알 수 있는 방법은 내가 하나님 앞에 집중하고 하나님의 영이, 성령이 내게 임하여서 일 년, 이 년 생명을 거는 기도를 했을 때 하나님의 영이 열려서 이 세계를 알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 우리 딸들이 그러, 우리 딸이 그러더라고. 내가 이것 좀 들어봐 그랬더니 무슨 맨 귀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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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만 한대요. 뭐든지 귀신에다 연결시킨대요. 세상은 그래요. 하나님과 영, 영과 육의 세계는 귀신과 하나님 세계밖에 없어요. 중간은 없어요. 남자와 여자만 있어요. 중간은 없어요. 세상과 사가 그래요. 우리가 세상에서 귀신한테 속하느냐? 사탄한테 속하느냐? 하나님 앞에 속하느냐? 중간 없잖아요. 잘 되느냐 망하느냐 이거밖에 없어요. 중간 없어요. 천국을 갈 거냐 지옥을 갈 거냐 중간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시간부터 이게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 그 무당, 그, 그 우상의 이름을 다 그 세계를 살아온 목사님이 하, 그런 곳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이렇게 회개 기도문을 자세하게 쓴 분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어제 가게에서 그거를 서, 어떤 손님한테 보, 보, 들려줬더니 어머 이런 게 있었냐고, 이런 게 있었으면 우리 동생 안 죽었을 텐데 알코올 귀신이 들어갔는데 이렇게 세세하게 분리적으로 세세하게 할 수 없었다 이거예요. 여러분, 악한 귀신은 한 번에 다, 다 안 나가요. 못 나가요. 나가면 죽어요. 우리가. 우리가 하나님도 그랬잖아요. 우리가 가나안을 정복했을 때 거기에 있는 악한 것들을 그들을 매일 조금씩 떠나 보내라 그랬어요. 다 보, 내보내고 나면 그 청소해 놓은 자리에 들짐승이 들어올까 봐. 그러니까 내가 내 안에 있는 그 악한 영들을 하나씩 내보내고 말씀으로 채우고 또 다른 걸 내쫓고 해야 되는데 우리가 그거 이름을 다 몰라요. 세세하게. 나도 모르게 들어와 있는 영을 몰라요. 나는 여태까지 악한 영에 붙잡혀 살았어요. 그 악한 영이 들어와서 가슴을 쪼개고 협심증을 만들고 심장병을 만들고 귀를 막고 먹, 먹게 하고 우울하게 하고 나보다 더 믿음이 좋은 자식이 있으면 그 자식한테 의지하고 그 자식을 죽이려고 했던 거예요. 내가 그렇게 하려고 한 게 아니라 그 영이. 그리고 저는 한 개 깨달, 한 가지 깨달은 게 뭐냐면 절대로 사람은 사람이 고칠 수 없어요. 사람 고쳐 쓰는 사람, 음, 사람이 고쳐 쓸 수 있는 게 없어요. 오직 성령이 들어와서 성령이 임하셔서 우리를 새롭게 변화되지 않으면 사람이 사람을 새롭게 할 수 없어요. 거듭날 수 없어요. 성령이 들어와야만 돼요. 사람은 성령으로 고쳐 쓰는 거지 사람이 사람을 고칠 수가 없어요. 어떻게 고쳐요? 못 고쳐요. 치우면 또 들어오고 치우면 또 들어오고 그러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회개하고 깨끗이 치웠더니 돌아다니다가 갈 곳이 없어서 다시 왔더니 청소되어서 나가서 친구까지 데리고 들어왔다 그러잖아, 이 약한 귀신들이. 근데 뭐 귀신일만 얘기하냐고 그러냐 그래. 그리고요, 전 이번에 기도하면서 느낀 건데요, 목사도 아무한테나 머리 대밀면 안 돼요. 목사한테 하지 마세요. 내 담임 목사라 그래도 안수 함부로 받지 마세요. 그 사람한테 영이 해결되지 않은 게 있으면 나, 나 안수 받은 사람한테 와요. 목사가 이혼했어요. 어? 목사가 엄한 짓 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사람 다 회개하고 용서받았다고 그러고 이해를 해. 그리고 그럴 수밖에 없는 환경이라고 같이 이해하는 그 순간 그 영이 당신한테 들어가요.
그렇게 이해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혼이라는 거는 얼마나 힘들면 이혼이라는 문자를 썼겠어요. 이겨내라는 거지. 말씀과 성령으로 이겨내라는 거지. 누가 그 이혼하라 그랬어요? 사람이 누가 갈라놔요? 이유 때문에. 어떤 이유 때문에 사람이 갈라놔요? 그거를. 이혼 당하는 자도 죄고 이혼을 하는 사람도 죄예요. 이거는. 이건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이키고 이겨내야지. 어디에 나왔냐고 성경이. 이유가 너는 이혼할 만한 이유가 있으니까 이혼해라. 어디에 나왔냐고. 나 좀 가르쳐줘요. 어디에 나왔냐고. 응? 하나님은요, 사람이 하나님이 짝지어준 자를 하나님이 갈라서지 못하겠다 그랬어요. 그리고 내가 하나님 내쫓지 않은 귀신은 세부적으로 수술하는 것처럼 도려내서 뽑아내야 돼요. 다 실, 실뱀으로 들어가서 또아리 치고 있어요. 저는 이번에 이거 회개 기도문 하는데 세 번째 하는데 깜빡 졸았어요. 근데 그 사이에 뱀이 나오더라고. 뱀이. 하얀 뱀이 꼬리부터 나오더라고. 그래갖고 내가 손으로 막 찍어서 막 죽이는 그런 축사를 했어요. 여러분도 기도, 이거 성경 기도, 회개 기도문 하다 보면 그런 게 나올 때가 있을 거예요. 반드시 뱀으로 들어가서 용이 돼갖고 내가 내 안에서 그게 용이 되면 무당이 되는 거예요. 처음에는 실뱀으로 들어가서 내 안에서 막 내 혈기, 내 질병, 내 안에 있는 장기들 다 고장나게 하고 막 불임하게 하고 막 그렇게 한 다음에 저는 내 거 다 먹고 커가지고 용이 됐을 때는 나를, 나를 막 용왕신을 만들고 막, 막 무당신을 만들고 막 엄청난 신, 그 무당의 세계도 계급이 있잖아요. 그 계급이 주어지는 거예요. 내 안에서 그걸 키우면. 그 자식들을 위해서 명리학이니 뭐니 그런 거 보지 마세요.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제발. 그 아이가 어떻게 돼요? 이 한 세대 내가 지금 육십 대 중반인데 살아보니 요만큼 사는 것도 너무나 파란만장한데 먼 세상에 미련이 있어서 하나님의 나라에 영원한 걸 버, 버리고 요, 서, 요 잠깐 주어진 세상을 잘 살아보겠다고 요리조리 그런 걸 봐서 사탄의 귀신의 비유를 마치고 있냐고. 이 땅의 것은 다 썩어져 없어질 거고 흔적도 없어질 거예요. 그리고 우리나라는 그렇게 교회가 많아도 교회 안에 사탄이 들어와서 이런 기도를 안 시켜요.
사탄이 다 장악했어요. 정말로 당신들 교회에서 이런 기도를 하고 있는 데가 있다면 깨어있는 교회입니다. 근데요, 반대로 미국이나 이런 유럽은요, 그렇게 성적으로 문란하고 타락했어도요, 이번에 뭐 어떤 대학교에서 그랬죠. 그 회개의 기도가 시작했는 그들이 누구 인도자도 없이 자기들끼리 학생들끼리 모여서 기도를 하는데 막 이만 명, 삼만 명, 나중에 육만 명, 거기가 몇 주까지 몇 달까지 막 그 기도 모임이 끊기지 않고 하늘이 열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그 이런 예언자들이 그 미국 하늘이나 이런 데 보면은 하늘이 하, 아직, 아직 하얗다는 거예요. 왜 그런지 아세요? 콜럼버스가 아메리칸 대륙을 발견했을 때 그들은 청교도 믿음으로 가지고 그 기독교의 나라를 만들겠다고 그 미국을 아메리칸 대륙을 발견한 거 아니에요. 그리고 거기 가서 처음 시작한 게 뭐예요? 교회를 세웠잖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 뭐예요? 학교 세웠. 그래서 세 번째 자, 자기 집들을 지었다고 그래요. 장막을. 그러면 우리는 뻔하잖아요. 그들은 바탕이 우상이 아니에요. 바탕이 그들은 예수를 하나님을 떠났다가도 환난을 통하면 하나님을 찾아요. 근데 우리는 안 그래요. 우리는 이걸 문화재를 만들고 관광지를 만들어서 별 오만상, 지금도 뭐 문턱을 밟지 마라, 뭐를 하지 마라, 장독대에다 정화수 떠놓고 기도하고, 아직도 이 사람들은 죽을 때 오만 방법을 써요. 천국 안 가려고 못 가게 해요. 천국문까지 막고 있어요, 한국은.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얼마나 많이 회개를 해야 되게요. 크리스찬들이 깨어서 얼마나 많이 기도를 해야 되는지 아세요? 응? 자식들이 자살률이 제일 높아. 아니, 예수 잘 믿는데 왜 자살률이 높아? 이혼율이 왜 제일 높아? 왜 애를 제일 안 낳아? 이거 사탄이 하는 짓에 지금 우리가 말려 있잖아요. 그리고 나라가 왜 이렇게 시끄러워요? 정사를 붙잡고 있는 거 맨 내, 그들은 누구를 갈라놓는 분리의 영이 있잖아요. 그 분리의 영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거예요. 이거 지금 속이고 속고 얼마나 음란해. 우리가 지금 광화문에서 기도를 그렇게 많이 한다 해도 근본적인 수술대 기도를 하십시오. 회개 기도를. 이들을 위해서 우리가 대신 기도해야 돼요. 쫓아야 돼요. 들어와서 오천 년을 오백 년을 이렇게 대대로 내, 내려온 우상들이 야 너 나가 그런다고 그렇게 쉽게 나가겠습니까?
여기저기 묻혀드리고 다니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나와 하나님과 일대일로 내가, 내가 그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어. 갈, 갈보리산에서 돌아가실 때 내가 죽어야만, 내가 죽어야만 그리스도가 살아요. 이번에 이렇게 환난을 겪어보니까 내가 가장 낮고 낮은 데를 내려가야만 예수의 보혈이 보이더라고요. 그곳에 가야 주님 계셔요. 아직도 주님은 높은 게 우리를 찾아오실 때 당신이 사망의 음침한 그 무덤에서 부활하시는 거는 거기를 우리도 내게 임한 그 십자가를 지고 그 음침한 골짜기까지 들어가서 삼 일을 그 고난을 아무 말 없이 침묵하고 있다가 주님 때에 하나님께서 나를 부활시키는 겁니다. 그 진리의 과정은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지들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편히 쉬게 하리니 내 짐은 내 멍에는 쉽고 가벼우니라. 예수님의 통로로 들어갔을 때 그 짐이 가벼워요. 예수님의 통로에 내 짐을 가지고 갔을 때 가벼워요. 근데 그 통로가 뭔지 압니까? 내가 벌거벗겨지는 억울함, 때로는 질병, 때로는 암, 심장병, 말도 못한 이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문제들이 나를 엄습해 올 때는 야고보서가 뭐라 그랬어요? 기뻐하라 그러죠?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전 그걸 이번에 알았어요. 아, 이 시험을 내가 따지고 다니면서 나의 온전함을 밝힐 필요가 없구나. 축복의 통로로 가장하고 들어온 선물이구나. 지금 여러분들이 겪고 있는 환난과 고통은 선물입니다. 근데 바로처럼 되지 마세요. 끝까지 밝혀서 추적해서 이스라엘 백성 광야, 응, 응? 홍해를 건너가는데 거기까지 쫓아가서 따지고 그걸 끌어오겠다고 아, 거기 빠져 죽어요. 당신은 거기 빠져 죽을 겁니다. 당신이 옳다는 거 우기다가. 내가 옳다는 거 우기는 자리는 내가 죽, 스스로 무덤을 파는 자리예요. 이번 토라 포션이 뭐였어요?
이삭이 우물을 파면 그 이방인들이 와서 시기를 해서 묻어버리고, 그러면 또 땅 한 평 없이 이리저리 그 많은 식구를 끌고 옮겨 다닙니다. 이리 가면 또 박아, 저리 가면 또, 또 이 이스라엘 백성한테는 우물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물이 없으면 죽는데. 그래서 파놓으면 또 시기해서 바, 묻어버리, 막아버리고 쫓아내고. 나중에 쫓아내, 쫓겨나잖아요. 쫓겨나서 다른 데 가서 우물을 파고 먹고 있는데 그 이방, 그 이름이 뭐야? 그들이 아비멜렉이에요? 그들이 찾아오잖아요. 내가 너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보았어. 우리와 이제 언약하자. 네가 강성해져도 우리하고 이제 싸우지 않겠다고 언약하자. 바로 그거예요. 그렇게 핍박자가 나를 정죄하고 나의 잘못을 들춰내고, 저는 내가 이거를, 이거에 대한 이유를 말하고 싶을 때가 많았어요. 왜 그랬는지. 근데 사탄은요, 나의 겉모습만 봐요. 나의 중, 중심 몰라요. 정말 왜 그랬는지 몰라요. 그건, 그 질, 중심 안에는 어마무시한 비밀이 있었어요. 근데 그도 하나님이 지금 훈련 중인 것 같았어요. 그래서 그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렇게 불쌍히 보고 회개할 기회를 달고 달라고, 이 진실을 알게 해달라고. 우리는요, 이 땅에서 치고받고 하는 거 도토리 키재기예요. 우리가 서로 끌어안지 않으면 한세 사람이 될 수가 없어요. 우리는 서로 다른 성향끼리 만나서 부딪히면서 어긋나면서 온전한 한전, 한세 사람이 되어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게 이 회개 기도를 조목조목 우리가 이 나라를 위해서 회개할 때 지금 상황을 피하게 주시옵소서가 아니에요. 이 악의 정사를 붙잡고 있는 이 악의 세력의 우상과 분리의 영과 이 피비린내 나는 전투적인 정사들이 파쇄되게끔 그 이름의 정체를 밝혀야 돼. 밝혀서 쫓아내십시오. 그것만이 우리가 살 길입니다. 우리는 회개해야 돼요. 대신 그들이 모르면 내가 대신 회개해야 돼요. 그 바울 사도가 자기 민족을 위해서 대신 회개하고 모세가 대신 회개할 때 한세 사람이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런 역사를 만들어내야 됩니다. 아멘, 할렐루야.